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고 보다가 한 유명한 스님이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질문하고 대답하는 걸 보았습니다. 전국적으로 유명하고 요즘은 그분이 유럽에 가서 즉문즉설을 하시던데 뭐 다 아는 스님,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분이 하는 대답과 또 그분에게 질문하는 내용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독일에 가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그 일이 있었는데 한 젊은 청년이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이십 대 중반의 남자아이인데, 스님, 저는 한국에서 모태 불교 신자로 태어났습니다. 이십 몇 년 동안 할머니 따라서 절에 열심히 다녔는데, 그런데 독일에 와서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그 여자친구가 기독교 신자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따라서 교회 나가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교회가. 그런데 죄책감이 있습니다. 부처님이 벌 주실까 봐 죄책감이 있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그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고. 그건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한국어를 쓰고 독일에 오면 독일 사람들과 어울려서 독일 말을 써야 되는 것처럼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거다. 여기 한국에는 원래부터 불교 문화권이었으니까 절이 많았고, 그래서 청년은 어릴 때 할머니 따라서 절에 다니는 것이 자연스러웠고, 그런데 이제 여기 독일에 와서는 불교 문화권이 아닌 이곳에 있으니까 교회가 있고 거기에 젊은 청년들이 있고 더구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니 거기 가는 게 뭐가 문제냐? 한국에서 한국말을 쓰고 독일에서 독일말을 쓰는 것처럼 한국에서 절에 가고 독일에 와서 교회 가는 게 아무런 문제될 게 없다. 그리고 부처님은 그렇게 속이 좁은 분이 아니다. 그걸로 형제를 벌 주실 분이 아니다. 그건 예수님도 마찬가지다. 예수님도 형편에 따라 상황에 따라 한식 먹고 싶으면 한식 먹고 양식 먹고 싶으면 양식 먹는데 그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니지 않겠냐. 예수님을 속 좁은 분으로 만들지 마라. 묘하게 설득되지 않습니까? 고개를 막 끄덕끄덕 하시는데 여러분, 설득되십니까? 대답할 말이 생각나십니까? 얼마든지 대답할 수 있고 얼마든지 반박할 수 있고, 그런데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박수를 치고 좋아하고 기뻐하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모였습니다.
종교다원주의의 혼합주의에 기반한 이 대답, 사람들이 듣기에 좋은 말을 하는 이 대답. 저는 딴 거보다 그런 대답에 대해서 우리가 교리적으로 성경적으로 말할 것이야 얼마든지 많으나, 그러나 그런 분위기 그리고 질문하는 그들의 분위기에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불교가 굉장히 고루한 것 같고 뒤처진 것 같고 지금 이 시대 문화와 맞지 않는 것 같은데, 그런데 현재 이 시대의 소통의 문화를 그분이 그렇게 꿰뚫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구름대 같은 인파를 모으고 질문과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를 보면 교회는 질문할 수 없는 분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교회에서 감히 질문할 수 있습니까? 교회에서 목사님 이거 좀 틀린 것 아닙니까? 장로님 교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까? 그런 분위기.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을 봐도 그렇고 초기 기독교는 질문하는 종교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복음서 곳곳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다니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질문과 대답이 복음서를 다 이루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엉뚱한 질문을 자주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하잖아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고 예수님, 저 사람이 날 때부터 소경된 것이 누구 죄 때문입니까? 부모 죄 때문입니까? 자기 죄 때문입니까? 예수님은 그 엉뚱하고 말이 안 되는 질문에도 아주 상세하게 친절하게 대답하셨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다양한 형식의 질문을 쏟아내서 그 질문들이 복음서를 이루었습니다. 초기 기독교는 그랬습니다. 적어도. 그런데 왜 요즘은 질문할 수 없는 분위기가 된 걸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도 제자들의 엉뚱한 두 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이 아주 중요한 교리를 만들었고 아주 중요한 신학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 받으시기 전 제자들에게 아주 심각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세족식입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게 쫙 가라앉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얼마 지나지 않으면 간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는 곳을 너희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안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그런데 예수님은 아는 걸 전제로 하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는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제자들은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모르는데 감히 이 정적을 깨뜨리고 예수님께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모르겠는데요, 예수님? 어디로 가세요? 이런 말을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용감한 도마가 모르니까 질문합니다. 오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꿀밤 맞아야 마땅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동안 예수님이 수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사실을 수없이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딴청 피우고 있다가 못 알아듣고 있다가 자기네들끼리 누가 크냐 하고 다투고 싸우고 있다가 이제 와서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엄숙한 분위기를 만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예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질문하면 예수님이 화날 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도마가 이렇게 엉뚱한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은 아주 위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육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없었더라면 종교다원주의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겠습니까? 이 말씀이 없었더라면 혼합주의에 어떻게 맞서 싸우겠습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 스님처럼 한국에서는 절에 가고 독일에서는 교회 가고 그래도 구원받는데 아무런 문제 없다고. 이쪽 코스로 올라가도 정상에 가고 저쪽 코스로 올라가도 정상에 가고 산에 올라가는 정상에 올라가는 길이 등산로 하나만 있냐고. 수십 가지 등산로가 있는데 구원받는데 그게 불교든 그게 기독교든 그게 이슬람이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 종교 자원주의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딱히 반박할 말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굳이 너희들은 왜 예수만 고집하느냐? 근데 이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건 기독교의 본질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고 이게 본질 아닙니까? 이건 우리가 흔들릴 수 없는 진리요, 흔들 수 없는 구원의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 본질 이외에 나머지 비본질은 다 양보해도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 다 내어주고 다 양보해도 예수가 길이요, 예수가 진리요, 예수가 생명이라는 한 가지 사실은 양보할 수 없는 진리 아닙니까? 그런데 이 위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도마의 질문에서부터 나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모두가 입 다물고 있었다면 이 분위기 깨기 싫어서 혼날까봐, <laughs> 꿀밤 맞을까봐 무서워서 다 입 다물고 있었다면 예수님의 이 위대한 질문이 어떻게 이 대답이 나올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질문의 힘이 이렇게 위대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모르면 물어봐야 됩니다. 모르면 질문해야 되고 혼자 삼키고 나 혼자 그냥 끙끙 앓고 있어서는 아무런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도마가 이렇게 엉뚱한 질문을 하는데도 예수님이 친절하게 대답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빌립도 용기를 냅니다. 빌립도 평소에 궁금했던 걸 또 묻습니다. 팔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이제 하나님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너무너무 하나님 보고 싶은데 예수님이 이제 가신다 하니까 지금 가시면 이제 이 궁금한 질문을 못 물어보니까 빌립이 마지막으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이것도 엉뚱한 질문이죠, 사실. 지금 이 시기에, 이 분위기에 맞지 않는 질문이죠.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길게 대답하셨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우리가 이거 읽었는데 좀 복잡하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다. 예수님을 보았으면 하나님을 본 것과 똑같다. 삼위일체의 기초가 되는 말씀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다. 여기서부터 삼위일체의 위대한 교리가 시작됐습니다. 빌립의 이 엉뚱한 질문으로부터. 빌립이 만약 이 질문을 속에 묻어두고 하지 않았더라면 삼위일체의 위대한 교리는 시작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빌립의 이 위대한 질문, 엉뚱한 질문이 삼위일체의 교리를 시작하게 된 첫 단추가 된 겁니다. 도마의 질문, 빌립의 질문.
종교다원주의와 혼합주의를 박살내는 대답이 나오고 삼위일체가 시작되는 예수님의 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뭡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해소되지 않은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 내 인생은 왜 이러지? 오늘 나에게 일어난 이 일은 왜 일어난 것이지? 내 인생에 왜 자꾸 이런 일이 일어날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불행할까? 내 인생은 예기치 않은 일로 왜 이렇게 자꾸 걸리는 일이 많을까? 이걸 하나님께 묻는 행위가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인생을 하나님 앞에 해석해 달라고 간구하셔야 됩니다. 그걸 구해야 됩니다. 이 자리는 하나님 앞에 복 달라고만 외치는 자리가 아니라 내 인생의 답답한 문제들을 하나님께 질문하는 자리입니다. 끊임없이 질문하셔야 됩니다. 엉뚱하더라도 예수님께 혼날 각오를 하고서라도 도마처럼 빌립처럼 자꾸 질문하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도 질문하시고 길을 걸어가면서도 질문하시고 계속해서 의문을 가지고 질문하시고 또 질문하시면, 그러면 좋으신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께서 우리 인생의 답답한 의문들의 답을 주실 겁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주실 겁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해소하시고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실 겁니다. 도마에게도 말씀하셨고 빌립에게도 말씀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주님께 질문하고 쏟아내는 자리 되기 바랍니다. 쏟아내고 질문하고 또 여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시원하게 답을 찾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 평생 하나님 앞에 계속 질문하십시오. 의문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덮어놓고 살지 말고 묻어두고 살지 말고 계속 질문하는 믿음을 가지면, 그러면 신앙생활도 행복하고 답을 찾는 기쁨이 우리 인생에 가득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질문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질문했고 예수님은 답하셨고, 예수님이 질문했고 제자들이 답했고, 서로가 질문을 주고받으며 교회가 형성되었고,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에서는 질문과 답이 일상이었습니다. 주여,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기도가 막혀있고 성도들끼리 성도와 목회자 사이에 질문과 답의 소통이 막혀있는 이 현실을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도마가 예수님께 혼날 각오를 하고 질문했던 이 질문의 답이 예수님의 위대한 이 답이 되어서 돌아왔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빌립의 질문에 삼위일체의 답이 돌아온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밤 우리 인생에 해소되지 않은 문제들을 우리 아버지께 내어놓고 질문합니다. 주여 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답답했던 문제들, 우리가 이제는 질문하지 않고 덮어놓고 신앙생활 했던 것들 이제 다시 꺼내보고 다시 주님 앞에 여쭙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우리 인생에 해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갈 길을 보여 주시옵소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처럼 분명한 길을 우리에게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묻고 주님은 대답하시고 그 놀라운 은혜가 주님의 사랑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